자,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다윗이 이 모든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그러니까 뭘 받은 거예요 지금 다윗이. 이걸 알아야 내가 받을 수 없는 이 엄청난 축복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고백이 어떻게 보답할까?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모르면 이 고백을 할 수가 없죠. 근데 내가 어떠한 축복을 받았는가, 또 내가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내가 받았는가, 이것이 확신이 들고 믿어지는 성도는 이런 고백을 하겠죠. 그러니까 다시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받은 이 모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찾아보면 다윗이 목동을 양을 칠 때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로 만들어 줄 거다. 역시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사랑하는지 몰라요. 그 골리앗 앞에 나가는 거 보세요. 어느 누구도 나갈 수 없는, 왜? 다윗은 이 세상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하나님을 원수들이 조롱하고 멸시하니까 참지 못하는 거예요. 형 앞에 나가요. 형이 욕을 합니다. 사울 앞에 나갑니다. 사울도 어떤 인간적인 방법을 그에게 가르쳐 줍니다. 다 버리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아멘 하세요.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백 년을 믿음 생활해도 이 고백 못합니다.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고백을 못한다는 거예요. 백 년을 믿음 생활을 해도 목사도 장로, 권사, 집사라도 이런 고백 한번 못하고 죽어요.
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너 나 좋아해? 너 나 사랑해? 그러니까 주님도 우리를 통해서 사랑받기를 그렇게 원하셨죠. 똑같아요. 주님도 다윗이 했던 이 고백 듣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 주님 앞에 받은 놀라운 그 사랑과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하죠? 이거 듣기 원해요. 은혜 중에 가장 귀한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다시 강조하지만 얼마나 오래 믿음 생활을 했느냐, 말씀을 많이 아느냐, 말씀을 많이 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시 강조합니다. 내가 다윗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주님의 그 놀라운 뜨거운 사랑과 은혜를 깨달았느냐. 만약에 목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목회를 한다면 목사 입장에서는 참 목자 되기 어려워요. 왜냐고요? 바울을 보세요. 예수의 사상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의 사상을 갖지 않는 목자가 어떻게 참 목자가 될 수 있어요? 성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믿음 생활의 성도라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돈 사랑해요. 돈 좋아해요. 예수님은 둘째, 셋째예요. 돈이 일 번이에요. 왜 그럴까요? 깨닫지 못했죠. 이러한 성도는 요한일서 사 장 오 절을 보면 성도들 중에 세상에 속한 성도가 나와요. 교회는 나오는데 입으로는 찬양을 부르는데 여기에 주님이 안 계세요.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 귀하신 주님이 계시는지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분들 심령 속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큰일 나는데요.
이사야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교회를 나오는 성도들 중에 교회 문만 밟고 다니는 성도가 있어요. 천국에 확신 없어요. 말씀에 확신 없어요. 예수님 사랑 안 해요. 왜 그럴까? 교회를 다니면서 입으로는 주여 하면서 왜 세상에 속한 성도가 됐을까? 봤더니 고린도전서 이 장을 봤더니요, 영 중에 세상의 영이 나와요. 아, 이거였구나. 영을 찾아보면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영광의 영 몇 가지가 나오는데 세상의 영이 나와요. 아하, 데마가 왜 바울을 떠났을까? 찾아봤더니 데마는 세상을 사랑했기에, 사역을 하면서도 세상의 영을 받았기에 예수님보다 세상을, 천국보다 이 땅의 소망을 두고 결론은 떠났어요. 아하, 세상의 영을 받은 성도는 알 수가 없구나. 삼 년 동안 따랐던 가룟 유다, 돈을 너무 사랑했어요. 돈궤에서 돈을 두 번인가 몇 번 훔쳐요. 왜 그럴까요? 돈을 사랑하게 된 이유는 세상 영이 그에게 들어가 버려요. 돈을 그만큼 아끼는 것만큼 우리 예수님을 좀 아꼈으면, 돈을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 예수님을 사랑했으면, 아, 얼마나 엄청난 축복을 받을, 받을 건데. 예? 자, 주님 은혜에 보답하려면 지난 주일날 설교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을 기쁘시게 해라. 베드로에게 사랑의 고백을 듣고 난 우리 예수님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셨던지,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베드로에게 주님의 양을 맡겨요. 이건 아무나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주님이 믿고 주님이 신뢰해야 맡깁니다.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이 아니라 주님의 양이에요.
오늘 모든 목사님들이 이 말씀 문구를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내 양이 아니라 주님의 양이에요. 하나님의 양이에요. 주님은 그렇게 내 양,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오늘 어디 그렇습니까? 자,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을 보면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여기서 힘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그랬죠? 권세입니다. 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면 권세를 주신대. 어느 성도들이나 어느 목사님들은 천국에 가면 차별이 없다 하는데 이건 성경적이 아니죠. 해에 영광 있는데요, 달에 영광 있는데요, 별에 영광 있는데요, 면류관이 달렸는데 어떻게 구별이 없습니까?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 내가 다섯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내가 권세를 주리라. 더 목회 잘하는 목사님에게는 내가 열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엄청난 권세를 내가 너에게 주리라. 왜 권세가 없어요? 참, 천국의 권세는 얼마나 엄청나겠어요. 아, 나는 이 말씀 이번에 자꾸 얼마나 얼마나 어저께도, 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너의 권세야. 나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영광이야. 나를 기뻐하는 게 네가 받아야 큰 축복이야. 아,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었구나. 응? 그래서 잠언 이십칠 장 십일 절을 보면 참 이런 말씀 보면요, 여러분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세요. 보세요. 나 좀 기쁘게 해라 그래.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바로 이런 이야기겠죠. 속색이지 말고 부모, 부모 내 마음 좀 기쁘게 해줘. 이거 아니에요? 주님 말씀 하신 거 봐요. 내 마음 좀 기쁘게 해줘. 다 속색이는 것들이지 정말 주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성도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지혜를 얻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뭐다? 예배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너희의 몸이니 너희의 몸을 죽은 제사가 아니라 산 예배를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 주님 은혜에 보답하기를 진실로 원한다면 새해는 무엇보다도 예배 생활을 제일 번으로 하세요. 사업도 이 번, 직장도 이 번, 돈 버는 것도 이 번, 다 이 번, 삼 번, 사 번. 뭐가 일 번? 주님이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가장 기뻐하시고 좋아하셨던 사건이 한 서너 사건 나와요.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우리 주님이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기뻐하셔서 어쩔 줄을 모르세요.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대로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옥합을 고급 공무원 일 년치 월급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한 오천만 원, 육천만 원 가겠죠. 귀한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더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네가 지금 귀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있지, 그걸 좀 가지고 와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복 받은 여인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너 저거 해 해서 하는 거하고 너 저거 해 하기 전에 하는 거하고 틀립니다. 이거는 명령이에요. 저건 스스로예요. 주님을 사랑하면 옥합을 깨요. 주의 종을 사랑하면 관심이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걸 난 생각해 봤어요. 너 가져와. 그래서 이 여인이 가져간 거하고, 에? 스스로 참 주님이 너무너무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 대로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참 좋았던 사건이, 좋아하셨던 사건이나 이 사건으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를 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저가 나에게 좋은 일을 했다. 보세요. 얼마나 좋아하셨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나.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제자들 불러봐요. 이리 와봐. 제자들이 왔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지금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와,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저 여인이 나에게 어떻게 했는가를 전파하고 저 여인을 기념해라. 얼마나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셨으면 천하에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저 여인이 나에게 어떻게 했는가도 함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옥합 하나 깨뜨림으로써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받아. 자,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주님이 이렇게 좋아하시고 이렇게 기뻐하신 것은 육천만 원짜리 그걸 보신 건가? 나 이걸 생각했어요. 뭘 보셨을까요? 믿음을 본 겁니다. 맞나요? 그 귀한 하나밖에 없는 옥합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믿음. 옥합은 육천만 원짜리지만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가격은 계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옥합이 문제가 아니죠. 그 옥합을 깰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 그 믿음, 이걸 주님이 감탄하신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가끔씩 하죠. 통장에 돈은 있는데 왜 인색해? 통장에 돈 할 수 있는데 왜 인색해? 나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주님을 사랑하면요, 이건 내 간증이에요. 아, 어떻게 보답할까? 예? 성경 몇 절인가 거길 보면요, 에베소인가 어디 나오는데, 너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건가 생각해 봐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면요, 어떤 면으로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안 그래요? 그래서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뭐가 없이는 어떻게 만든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억만장자하면 뭐합니까? 믿음이 없는데. 재벌 가면 뭐합니까? 믿음이 없는데. 아까워요. 드릴 수가 없어요. 아, 이건 사실이에요. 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 싹 빼라 보세요. 땅 팔아가지고 아까우니까 그 움켜쥐고 있는 거 보세요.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요, 다 드리고 싶어요. 자, 또 한 아주 예수님이 좋아하셨던 사건이 백부장 빼놓고 과부가 하나 나오는데, 이 과부가 왜 그렇게 가난해? 어? 가난한 과부 하나가 예배를 마치고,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이죠. 그러니까 나는 <laughs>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배 마치고 헌금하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걸 주님이 보고 계셨어요. 이 성경을 보면 왜 보고 계셨느냐? 이런 말씀을 했어요. 부자는 넉넉한 가운데 많이 드렸지만 오늘 아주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드렸어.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주님이 헌금한 걸 보고 계셨던 거야, 이게. 생활비 전부가 얼마야? 두 렙돈이야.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 주님은 액수가 얼마나 많으냐도 중요하지만 그걸 드릴 수 있는, 할렐루야, 그 믿음을 보시다. 그 믿음을. 그래서 이 가난한 과부도 역시 우리 주님이 그렇게 좋아하신 것은 뭐예요? 믿음을 보신 거예요. 이런 성도 안 될래요? 그러면요, 돈이 없어도 좋아요. 에? 네, 이 생각. 맞죠? 이 생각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관심이 없으면 관심이 없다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주님을 기쁘시게 했던 성도들 성경을 한번 볼까요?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주님이 내가 너를 보배같이 여길 거야. 내가 너를 존귀하게 여길 거야. 이왕이면 이런 축복의 성도가 돼야죠. 다음, 주님을 기쁘시게 한 이 과부와 같은 옥합을 깨트린 여인과 같은 그러한 믿음을 가진 성도는 히브리 사 장 십육 절 은혜의 보좌에 나갈 거야. 은혜의 보좌에. 하, 얼마나 참. 그렇지 않으면 어느 보좌? 심판의 보좌. 은혜의 보좌 안 들어갈래요? 인색하면 못합니다. 세 번째, 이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했던 믿음의 성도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 천국에서 해같이 빛난대. 응? 아니, 이거 하나 해놓고 이런 축복을 받아요. 이런 거 하나 해놓고, 아, 여러분 성경 보세요. 지극히 그랬어. 지극히. 아이고 참나, 내 말 좀 잘 들으라니까. 큰 게 아니고 지극히. 자, 이거 지극히 적은 거야. 왜 이렇게 했지? 그렇죠. 관심이 있는 거야. 관심이. 그러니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을 봐. 지극히 적은 일에. 자, 보세요. 천국에서 해같이 빛난다니. 이거 하나, 이것과 지극히 적은 거예요. 이걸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게 믿음 아니에요, 이게. 자, 주님을 기쁘시게 한 성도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 주님이 계시는 영광의 보좌에 들어가게 돼요. 이것 때문에. 아멘해. 마지막, 주님을 기쁘시게 한 성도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 주님이 영광의 면류관을 참 씌워주세요. 결론, 큰 걸 보시는 게 아니라 지극히 적은 중에 믿음, 지극히 적은 것 이렇게 나왔어요. 그걸 보시는 하나님. 과부의 두 렙돈을 보셨던 주님. 왜 못합니까? 믿음이 없어요.
이제 새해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성도가 돼서 제일 첫째 주님을 기쁘시게, 그리고 주의 종에게 기쁘고 용기를 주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아끼고 사랑하는 관심을 갖는, 그리고 정말 천국에 가서 해같이 빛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